딴 거 하겠지.
보여줄게, 보여줄게.
딴 거 할 거야. 딴 거 한다, 딴 거 한다. 딴 거 하는데 적어도 존나 잘할 것 같은데. 아, 위도우네? 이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
우와, 위도 한 방에 최대로 참.
오, 왜 쓰레기통 쳤어?
나 어깨 살았니?
오, 잡았다. 아.
맥클이 없잖아. 해볼만 하잖아.
그러니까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
어. 와. 나이스.
위도우 짤, 위도우 짤. 슈퍼스타 행동 한번 해봤어.
와, 씨, 힐 밴 지렸다 진짜 이건. 위도 어딨냐?
근데 내가 잡았어. 여기 있는 거 내가 잡아버렸어.
또박또박 소리 뭐야 그럼? 메르신가?
슈퍼스타에서 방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잘가. 아이고, 본틈 재움. 오케이. 나 힐 안 줌. 아, 잘 살아.
안녕.
이거 어떻게 풀피로 나왔지? 잠깐만.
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고 나왔으니까.
<laughs> 아, 근데 좀 맞는 거 봤는데 내가. 위도우 위치.
저기 끝에, 왼쪽 끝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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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수면 빠지고.
우리 애쉬가 좀 잘 쏘는 거 같은데?
애쉬카. 아니 위도우였네? 저 애쉬 아니었니?
오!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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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너 어디야?
야, 일로, 뒤로, 뒤로 와. 이 안으로 와야 돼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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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가, 가, 가.
가자. 그거 밀어봐.
오케이, 메르시 없고.
어? 아, 슈퍼스타 행동 하려고 그랬네. 잠깐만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야, 브리를 왜 하지?
아!
이게 아나브리가 그냥 무조건 좋은 줄 아나 봐.
살았는데.
그냥 지금 여기선 딜 넣어야 될 타이밍이 아니냐?
우리를 왜 여기서? 메르시 따해.
여기서 젠야타 같은 거 들어서. 씨발, 싹 뽑히는데.
젠야타가 제일 좋은데. 아니면 나 힐 줘.
젠야타에서 너 구슬 꽂으면 되잖아. 그래나. 나 이거 바꿨네.
그게 제일 좋긴 하지. 내가 화물을 밀어줄게. 천천히 나와봐, 알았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화물 미는 게임이잖아.
아이고.
어? 잠깐만, 이건 안 돼.
이거 받아.
맞다, 씨발. 야, 너 할 수 있냐? 아이고. 야, 아너 개 잘하네.
선물하를 하네. 얘 지금 주밀이 하나도 안 맞, 아니 주밀이란다. 노주밀이 하나도 안 맞아.
어? 위도 없어. <laughs> 뽕 있나? 없네. 저는 둠피스트입니다.
또 문제를 너무 많이 받는다. 잘.
아나 없어. 없는데?
야, 모이라 반. 모이라 다리, 뭐야, 맥크리 다리 위에.
나이스 집결. 맥크리 잡았어? 잡았네. 다 채웠다. 나오기나 해봐라. 어, 뭐야? 아, 못 밀었네.
<laughs> 김호분, 둘 다 김호분. 씨.
이 새끼 그냥 빨리 후들겨 패게 그냥.
<laughs> 백하이! 아, 우리 딜러가 너무 잘한다.
<laughs> 이 새끼. 아니, 라마트라 뭐야? 한 번 죽었어? 용서할 수 없어. 와, 한 번에 차는 거 봐, 이거. 뽕을 썼네. 뽕 써서 밀었구나, 이게.
오케이. 슈퍼스타 행동.
자, 하나 없고. 여기 한 조. 나이스.
오케이. 슈퍼스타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써줘. 아씨.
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나이스. 아, 그마 탱커 컷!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오케이. 와, 17 킬 뭐야? 언제 저렇게 잡았어?
최고의 플레이.
근데 너가 자리 만들어줘서 얘가 프리 딜 하는 거야, 계속.
뭐야, 진짜 프리지.
존나 프리 딜이던데.
게임 개재밌게 한다, 씨. 게임 개재밌게 하네. 서로 기모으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서로 팔짱 끼고 앉았네. 미쳤네.